안녕하십니까, 이헌입니다. 오늘 주제는 부동산업 이대로 괜찮은가입니다. 이 전국에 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10만 명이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역 상권에서 부동산업으로 창업을 하신다는 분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매년 수천에서 만 명가량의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해요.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이 지역 상권에서 움직이는 공인중개사나 홈케어, 홈클린, 인테리어 등의 임대관리업 등의 다양한 지역 상권 사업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대형 빌딩이나 고층 빌딩을 관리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전국의 14만 개 건물은 대부분이 20층 이하의 공급 면적으로 봐도 3,000평에서 2만 평 내지로 그 규모가 작다라는 거죠. 이걸 우리는 중소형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소형 건물을 관리하시는 분들이나 실제로 중개하시는 분들이 지금 현재 지금 이 시간에도 이 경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오늘은 이 지역 상권에서 중소형 건물 혹은 중개 쪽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타겟으로 이 부동산업에 관해서 어떤 식으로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가야 하시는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2017년도부터 대형 개발업체와 개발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통신업체가 종합서비스 관리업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부동산도 서비스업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현재 2017년부터 정부도 부동산 선진국화된 부동산 종합서비스 법안들을 발효하셨고, 실제로 2018년 6월 20일에 부동산 서비스 산업진흥법이 발효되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 6월 달에 발효된 이 부동산 서비스 산업진흥법인 부동산 종합서비스를 아는 사람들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이 부동산 서비스 산업진흥법의 핵심은 핵심 기업을 중심으로 한 연계기업의 협력 사업입니다. 예를 들어서 거래를 중심으로 하는 사업이 다양한 부동산 서비스에 관계된 거래를 주축으로 하는 사람들끼리 다양한 서비스를 소비자에게 원스톱으로 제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서비스들, 컨설팅, 투자, 감정평가, 임대차, 자산, 시설관리, 해외 부동산 서비스인 이 종합 서비스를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 부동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과연 이 서비스를 지금 현재 하시고 계신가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현재 이런 서비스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형 빌딩, 초고층 빌딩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은 현재 우리나라 기업보다 해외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이 해외 기업들이 들어와 있는 이 시장, 이 대형 빌딩 시장이 과연 언제까지 대형 건물에만 있을 것인가? 라는 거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요 근래 올해 계속 전국에 있는 지방 소도시를 다니면서 그 지역에서 나고 자라신 터줏대감 부동산 회장님들을 좀 만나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 회장님들하고 컨설팅을 하면서 이분들이 지금 가장 걱정하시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문제는 기존의 부동산에 관련된 건물, 땅이 있어서 그분들은 3,000평, 5,000평, 10,000평, 2만 평의 땅이 그냥 대수롭지 않게 있으신 분들도 있고 또는 그 지역에 50평, 100평 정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분들이 이전에 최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무조건 땅이 있으면 빌라라도 져서 팔아야지, 그러면 수익률이 뭐 한 2, 3억이라도 남겠지 라는 생각에 그냥 편안하게 안이하게 생각을 하셨지만 이제는 시장이 많이 바뀌고 부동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다 보니까 결국은 분양이 잘 안 되고 임대가 잘 안 나가서 공실률이 증가하고 장기적인 공실률에 임대료까지 싸게 내놓으라고 지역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이 얘기를 하시다 보니까 이 회장님들의 불만은 하나입니다. 과연 내 건물의 가치를 부여하는 부동산 종사자가 우리나라에는 없냐라는 거죠. 내 건물의 가치를 부여한다는 게 단순하게 마케팅을 잘해서 방송에 내보내는 게 아니라 내 건물에 임차가 들어오는 사람들의 어떤 타겟, 그리고 내 건물의 정확한 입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 부동산은 대부분 입지로 매매가 결정이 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전국의 14만 개 건물 중에 입지가 좋은 건물이 과연 몇 개가 있을 거냐는 거죠. 입지가 조금 부족한 건물도 결국은 건물인데 이 건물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고 이 회장님 분들은 무슨 불만이 있냐면 그런 거죠. 단순하게 공실률을 해결하려고 공인중개사한테 내놓으면 단순한 플랫폼에 그냥 깔아만 놓고 기다린다는 거죠. 이게 프랜차이즈 요식업들 가게 상가를 찾아다니는 것처럼 내 건물의 입지 그리고 상권 정보, 내 건물 앞에 몇 살층의 사람들이 연령층이 많이 다니는지, 그리고 내 건물과 입지가 비슷한 건물들이 평균적으로 매출이 어떻게 많이 일어나는지. 예를 들어 제가 빅데이터를 하다 보면 간간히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똑같은 찾길 하나를 놓고 한쪽에서는 짜장면 4,500원짜리로 월 5천만 원 매출을 올리는 짜장면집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를 자주 찾아다니시는 분들은 10대에서 20대 초반입니다.
그리고 찾길 하나를 건너서 주로 40대가 다니는 프랜차이즈 그 중국집 요리집이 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평균 15,000원 이상의 매출이 일으키면서 실제로는 15,000원을 긁지만 한 달에 월 매출은 3천만 원이 안 되는 건물이 있었어요. 이런 다양한 실제적인 그리고 이 지역 앞쪽으로 어떤 상권이 산재하는지 존재하는지를 파악해서 그 건물의 어떤 가치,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 회장님들, 이 분들이 과연 내 건물의 가치를 어떻게 만들어줄 거냐 나른 공인중개사나 임대업자 이런 사람들을 찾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현재 아쉽게도 그걸 전문적으로 그 회장님들의 건물의 가치를 부여하시는 분들은 손에 꼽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부동산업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이 주제가 현재 저희가 지금 부동산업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어떤 초고령화, 장기적인 공실률, 그리고 임대료의 어떤 낮춤, 이런 다양한 문제점들이 단순하게 부동산의 가격에만 존재하느냐 혹은 집을 사는 사람들에만 존재하느냐는 아니라는 거죠. 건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불만이 더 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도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있고요. 그러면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지역 상권에서 현재 부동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들에 어떤 그분들이 갖고 계신 건물의 가치를 부여해서 해결을 해드리고 거기에 따른 수익을 얻을 수 있어야 하는데, 아쉽게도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이런 부동산업의 다양한 어떤 빅데이터나 상권정보 시스템을 제공해서 그 해당 건물의 어떤 가치를 올려줄 수 있는 사람들은 몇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런 일들을 현직에 계신 공인중개사분들도 기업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커가고 있습니다. 1인 가구 증가했죠. 초고령화됐죠. 다양한 산업이 지금 산존하고 있는데 잘 보시면 대형 빌딩에 있는 대형 빌딩을 관리하는 일본의 부동산 종합서비스 기업이나 미국의 부동산 종합서비스 기업들이 커나가는 이 부동산 시장이 커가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중소형 시장을 가만히 내비둘 것인가? 우리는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과연 내년에 2025년, 2025년도, 2030년도 불과 5년에서 10년 이후에 지역 상권에 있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있을 것인가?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부동산업 이대로 괜찮은가는 실제로 부동산의 어떤 중개나 부동산의 임대 관리나 관리를 하는 사람들의 공급자 입장에서 생각이 아니라 소비자 입장에서 수요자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이제는 해봐야 할 시기가 왔다는 거죠.
어떤 정치나 경제 상황으로 인해서 부동산의 다양한 규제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하는 이 상황에 우리가 그냥 쓸려갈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먼저 이 시점에서 해외 기업들처럼 좀 전문성을 가지고 내 지역에서 이런 다양한 종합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제공해주고 그 제공해주는 거에서 건물의 가치를 부여하면, 편하게 생각하시면 일반적인 건물주분이 내 건물의 가치를 부여하고 잘 관리를 해주고 장기적으로 10년 동안 관리를 해주는 분한테 향후에도 시행이나 분양이나 중개, 관리권을 주지 않으시겠어요? 또는 생각을 해보시면 단순하게 우리나라 분양시장이나 중개시장의 한계가 단순한 브로커 형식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끊기거든요. 소비자하고는 매매계약서 하나를 딱 써버리면 그분하고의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도 조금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도 단순하게 분양이나 중개하시는 분들에 대한 신뢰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부동산 종합서비스, 일본이나 미국의 어떤 사례들을 보시면 실제로 어려서부터 부동산 한 브로커로 인해서 나이 먹고 손주를 볼 때까지도 그 한 브로커에게, 중개인에게 내 건물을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동산 종합서비스라는 게 편하게 말씀드리면 소비자 중심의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지역 상권에서 부동산업에 종사하시는 분이 단순하게 건물을 갖고 있는 건물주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혹은 대형 빌딩을 갖고 계신 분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개개인의 한 입주자, 내가 관리하는 건물의 한 입주자 한 사람 한 사람, 소비자라고 돼 있잖아요. 소비자 중심의 원스톱 서비스라는 거죠. 소비자가 중개부터 집을 최초의 중개를 알아보는 매매계약서를 쓰는 시점부터 그 이후의 관리, 그리고 그 이후에 발생하는 다양한 컨설팅부터 감정, 세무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소비자는 신뢰 있는 한 중개업소에게 맡길 수 있는 거고요. 혹은 그 지역에서 일하시는 부동산 종합관리를 하시는 분들에게, 전문가에게 맡기시면 되는 거고, 그 종합관리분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시면서 전문적인 다양한 서비스를 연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보는 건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업은 변하고 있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금같이 단순 중개, 단순 관리, 단순 임대 형식의 이 부동산 서비스업은 5년 후 또는 5년 이전에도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만들고 우리 주변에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전문적인 기업들이 들어옴으로 해서 스스로 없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지금 그 국토부 자료나 실질적으로 KB 자료를 보시면 굉장히 서비스 산업에 대한 매년 증가율이 있습니다. 몇 조예요. 근데 이런 산업이 증가함으로써 간단하게 보시면 해외 기업들이 가만히 두겠냐는 거죠. 제가 알고 있기만 해도 일본의 모 기업들이 우리나라의 부동산 서비스 산업에 진출하려는 시도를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보십시오. 지역 상권에서 일하시는 우리나라 중개, 소상공인 분들이 이런 전문성을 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소비자에게 제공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굳이 일본이나 미국보다 못한 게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분들이 빨리 이 정부 자체에서도 지원하는 이런 부동산 서비스 산업진흥법에 있는 종합 서비스를 소비자에게 얼른 얼른 제공을 해야 소비자도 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만족도를 느끼고 판매자는 그걸 통해서 다양한 안정적인 수익으로 성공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단순하게 부동산 정책만 얘기하면서 계속 허비하지 마시라는 거죠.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시간 오기 전에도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저한테 불만만 토로하시다가 하루를 그냥 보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비하시는 것도 부동산업에 계신 종사자분들이 갖고 계셔야 되는 역량입니다. 자, 다음 보시면 일본의 부동산 종합 서비스는 실제로 굉장히 다양한 산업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이 부동산 종합 서비스가 어떻게 성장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재로서 일본이 부동산 종합 서비스를 우리가 보기에 선진국이라는 거죠. 미국의 부동산 종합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의 부동산 종합 서비스와 일본의 부동산 종합 서비스 발생 배경과 그리고 일본의 어떤 초고령화 인구, 다양한 문화 등의 비슷한 점이 있다면 미국과 우리나라가 비슷한 면은 이겁니다. 지역상권 중심이라는 거죠. 지역사회 중심에서 다양한 어떤 서비스의 전문성이나 노하우를 가지고 성장한 게 미국이라는 거죠. 미국은 땅이 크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에 비해 땅은 작지만 굉장히 지역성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다양한 부분들에 대해서 비슷한 부분을 가지고 제가 부동산 종합 서비스의 어떤 틀을 개론을 한번 정리를 해볼 때 우리가 쉽게 부동산에 대한 다양한 뭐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뭐 소주에서 뭐가 바뀌었다, 당연히 커질 거야, 서비스 산업이 커질 거야 라고는 다양한 말로는 할 수 있지만 준비는 안 하고 계시다는 거죠. 계약서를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어떤 식으로 클라이언트가 보유하고 있는 집 또는 부동산 그리고 그 건물의 가치를 제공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어떤 다양한 노하우가 있어야 되고 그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어떤 전문 기업의 협력 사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정부에서 얘기하는 종합 서비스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역 기반이라 그랬어요. 지역에 기반한 회원사를 통해서 표준화된 서비스나 프로그램을 제공했다. 간단합니다. 지역에 계신 우리나라 공인중개사 분들도 그 지역에 계시면서 어떤 핵심 기업의 다양한 전문성을 고스란히 표준화된 서비스로 노하우를, 전문성을 통해서 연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소비자는 미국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다른 부분의 문화나 이런 부분은 틀릴 수 있겠지만 이 지역 기반의 소상공인들의 업은 저희 나라랑 굉장히 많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참고하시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보는 것이 이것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저희랑 진짜 특징적으로 하나 딱 비슷한 게 있습니다. 초고령화. 저희 나라 아버님들이 자식들을 다 키우고 내보내면서도 왜 큰 집을 작은 집으로 안 움직이시는지 알아요? 일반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는 다 자식들 내보내고도 원룸 형식의 노 부부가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랑은 다른 점이 있어요. 우리나라 분들은요, 1년에 한 번이라도 자식들이 다 같이 와서 밥 먹을까 봐 그 30평, 40평을 못 팔고 계신다는 거죠. 근데 부모가 혼자 계시잖아요. 혼자 계시는 분들에게 일본을 비슷하게 보시면 일본 같은 경우는 종합서비스의 이 돌봄 서비스, 그리고 주거 이전 서비스, 그리고 자녀들에게 재산이나 다양한 부동산을 상속, 증여에 필요한 다양한 것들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일본의 종합서비스, 미국의 종합서비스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업, 대한민국의 부동산업, 현재 다양한 패러다임으로 산업이 힘들고 경기가 어렵다고들 하시고 실제로 지금 이 시간에도 폐업하시는 공인중개사분들이나 홈케어나 홈클린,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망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있고요. 하지만 정부에서도 지향하고 있고 실제로 가까운 일본이나 미국에 이런 종합 서비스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고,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업이 앞으로 지금처럼 또 앞으로 간다면 분명히 미래는 아마도 외국계 기업들이 이 시장을 선점할 거라는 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여기까지입니다.